구독자 칠천이백 명의 저희 하이캘거리 채널은요, 지난 일 년 반 동안 팔십구 개의 영상을 올렸는데요. 비가 오든 아니면 눈이 오든 집 밖 야외에서든 집 안에서든 여러분에게 좋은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해왔어요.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보시는 이런 영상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오늘처럼 우리 함께 있음이 내겐 얼마나 큰 기쁨인지.
가장 먼저 어떤 영상을 만들지에
배울 수 있다고?
여기서의 생활, 경험이나 그런.
대해 하이디와 약 삼십 분 정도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런 너무 특정 직업을 그렇게 거론할 필요가 없어.
큰 주제는 미리 정해놓고 어떻게
우리가 잘 모르는데.
우리 잘 몰라. 지금 자기 주변에 봐봐.
풀어나갈지에 대해 의논을 하는 건데요.
엔지니어들은 다 오자마자 학교 안 다니고 바로 가고, 기술자들은 다 시작하지.
서로가 알고 있는 내용을 풀거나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할 만한 사항을 미리 적어보는 과정이에요.
기술자를 엔지니어라고 하면 안 되고 기술이 있는.
이 시간 동안 하이디와 의견 다툼이 종종 있답니다. <laughs> 그렇게 대충 영상의 방향이 결정되면 카메라와 마이크로 찍을 준비를 합니다. 오늘 영상은 둘이 같이 나오기로 해서 찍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삼각대가 필요해요. 눈높이에 맞게 삼각대까지 준비합니다. 카메라 방향까지 잡으면 찍을 준비는 되었어요.
자기 내 생각에 이걸 조금 올려도 될 것 같아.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식탁이 너무 많이 나오고.
이후에 턱살이 너무 심하게 보이거나 필요 없는 공간이 많이 노출이 되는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카메라 각도를 조정하고요.
올려봐. 그렇게밖에 안 돼? 이거
카메라 마이크가 너무 멀 경우에는 녹음기를 앞에 두고 소리와 영상을 따로 녹음하고 녹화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녹음기를 쓸 때는 녹음기의 목소리와 카메라의 영상 싱크를 맞추기 위해서 박수를 쳐주고요.
가스 방향.
그렇게 어색하게 좀 하지 마.
영상 촬영 전에 파이팅 하자는 그런 의미도 있어요.
좀 자연스럽게. 진짜 이 막 너무 너무
그리고 촬영이 시작됩니다. 아래 빨간 네모가 여러분이 보시게 되는 영상이에요.
하이디가 예전에는 예전에 하이디는 하이디가 예전에는 그 댓글 달면서 한 삼십 분 회의하고 한 삼십 분 찍었는데
한 삼십 분 정도 촬영을 했습니다. 근데
너무 재미없어.
영상 네, 영상이 재미없다고 요거는 <laughs> 쓰지 않기로.
나중에 어 다시.
영상의 주제가 너무 재미없다는 결론에 도달한 하이디와 저는 다시 어떤 내용의 영상을 찍을까 고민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다시 촬영을 재개하죠. 지금까지 모두 일요일 하루 오후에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말 한번 해봐. 안녕하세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다시 카메라와 녹음기의 자리를 잡고 촬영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한 삼십 분을 찍었는데요. 찍고 나서 영상을 확인해보니 둘이 서 있는 구조가 뭔가 마음에 썩 들지가 않더라고요. 위치를 다시 잡아서 다시 촬영을 하기로 했어요. 누군가 찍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편하겠지만 둘이서 다 해야 하니 이런 일은 자주 일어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래 박스가 여러분이 보시는 최종 영상이에요.
Merry Christmas.
이렇게 또 사십 분 정도 촬영을 했어요. 처음 영상을 기획했던 시점부터 벌써 세 시간 정도가 흘렀어요.
Merry Christmas.
분명 점심 먹고 시작했는데 어느새 저녁 먹을 시간이 다가오네요. 다 촬영하고 나면 촬영된 영상을 다시 확인해 봅니다. 서로 지쳤는지 어휴 이거면 됐다 라고 생각하고 촬영을 그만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편집의 시간이 저에게 돌아옵니다. 편집은 주로 제가 하고 하이디는 최종 결과물만 확인해줘요. 영상을 촬영했던 날 저녁 여덟 시 첫 영상을 프리미어 프로로 가져와 봅니다. 영상을 찍었던 사십 분 동안 버릴 부분과 사용할 부분을 구분해야 하기 때문에 찍은 영상을 하나씩 보면서 좋은 장면을 선택해야 돼요. 그나마 이번 영상은 사십 분 동안 집안에서 찍었기 망정이지 집안과 바깥 영상을 섞은 영상 같은 경우에는 찍은 영상 확인하는 데만 한 시간이 넘게 걸립니다. 한 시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앞부분 기본 컷 편집을 하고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는 목소리가 잘 안 들리기도 하는데요. 이럴 때는 음성만 따로 오디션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볼륨을 높여줍니다. 가끔씩 목소리 볼륨이 차이나는 것을 느끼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편집 두 시간째, 이제 컷 편집만 절반 정도 했어요. 하... 세 시간 반이 지나서야 일 차 편집이 끝났습니다. 컷 편집은 불필요한 부분을 날리고 필요한 부분만 이어붙이는 편집을 말하는데요. 정말 기초적인 편집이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영상을 처음에 들어가는 인트로 음악도 요즘은 신경 쓰고 있는데요. 영상과 어울리는 음악을 찾기 위해서 유튜브에서 일일이 들여다보곤 합니다. 이번 음악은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면서 발랄한 음악으로 골랐어요. 밤 열두 시 반이 되어서야 이 차적인 기본 편집이 끝났네요. 어우, 너무 피곤해서 잠을 자야겠어요. 다음날 아침 아홉 시 최종 영상을 만들기 위한 삼 차 편집을 약 한 시간 동안 진행합니다. 오전 열 시, 이제는 하이디와 제가 말한 부분을 자막으로 넣는 시간이 시작되는데요. 저도 유튜브를 볼 때 자막이 있으면 훨씬 이해가 쉽길래 이제는 되도록이면 자막을 넣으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자막을 넣는 부분은 저희가 말한 것을 일일이 듣고 그 한 문장을 타이핑 치고 틀리지 않게 잘 타이핑을 했나 다시 들어보는 과정을 반복하기 때문에 십 분짜리 영상 같은 경우에는 타이핑만 세 시간은 걸리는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그나마 좀 짧아서 두 시간 반, 세 시간 정도의 타이핑이 다 끝났어요. 자막 타이핑만 끝나도 영상 하나가 마무리되는 느낌이랍니다. 이후에는 밋밋한 영상에 약간의 박진감을 넣기 위해서 효과를 넣어줍니다. 어떤 효과가 보기 좋은지 심사숙고한 후에 효과를 넣는데요. 이 효과가 들어가면서부터 컴퓨터가 엄청 버벅거리기 시작합니다. 고가의 데스크탑인데도 포케이 영상에 효과가 들어가면 이겨내지 못하더라고요. 엔터 한번 치는 것도 반응이 느려져요.
효과까지 끝이 나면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무료 배경음악을 고릅니다. 영상 분위기에 맞는 음악을 고르기 위해서 여러 음악을 매번 들어봐야 해요. 고른 음악은 영상에 넣어줍니다. 아, 이제 거의 막바지인데요. 밋밋한 영상에 색감을 넣기 위해 필터를 적용해주고 야외에서 찍어온 추가 영상을 본 영상에 삽입해줍니다.
크리스마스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 영상을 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이캘거리 로고를 삽입하는데요. 최근에 구독자 친구인 예쁜이 소희 양이 저희 로고를 새로 만들어줬고 하이디와 저의 그림도 그려줬었어요. 소희야 고마워. 이렇게 영상이 완성이 되면 동영상 파일로 만들어주는 렌더링을 해야 하는데요. 십 분짜리 포케이 영상을 렌더링하는데 약 이십오 분 정도 걸려요. 어떨 때는 이렇게 여섯 시간이 걸린다고 나오는데 다시 컴퓨터를 껐다 켜줍니다. <laughs> 이렇게 모든 것이 완성되고 나면 유튜브 페이지에서 동영상을 업로드를 해요. 제목도 달아주고 상세 설명도 작성해주고 태그도 걸어줘요. 아, 그러고 보니 썸네일을 아직 안 만들었네요. 포토샵으로 썸네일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어젯밤에 찍어놓은 사진 중에서 하이디한테 등짝 스매싱 안 맞을 만한 사진을 골라서 썸네일로 사용을 합니다. 음, 이게 제일 낫겠네요. 포토샵으로 제목을 넣어주고 썸네일까지 완성합니다. 그리고 하이디한테 최종 확인을 받죠. <laughs> 마지막으로 영상 끝부분에 들어갈 추천 영상을 골라주면 끝! 영상 하나가 끝이 났네요. 저희가 업로드하는 시간에 비공개에서 공개로 바꿔주면 제가 만든 썸네일과 영상을 보실 수 있게 되는 거랍니다. 그렇게 탄생한 영상이 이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유튜브를 일 년 반 정도 하면서 꾸준히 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영상 제작과 유튜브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전 누구에게나 유튜브를 하라고 추천합니다. 왜냐면 하이디와 저를 응원해주는 수많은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과 친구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앞으로도 하이캘거리 많이 사랑해주세요.